지리산 중산리에서 장터목 대피소 가고 있습니다. 여기서는 얼마 안 남아서 동영상을 찍으면서 올라가겠습니다. 오늘 날씨가 해는 있는데 구름이 가려서 흐려요. 그렇지. 해가 안 뜬 적은 없지. 구름이 가려서 안 보일 뿐이지. <laughs> 지리산 장터목에 가을이 이만큼 왔어요. 이만큼. <laughs> 어느 만큼 왔냐면은 여기 저 장터목 부근, 또 여기서 장터목, 여기 장터목 밑에, 그러니까 한 장터목에서 500m 밑으로 까지 돼 있으니까 지금 서서히 내려가고 있습니다. 진짜 멋진 단풍나무 애들은 아직 <laughs> 단풍이 안 내렸어요. 야, 여기도 멋있다. 가을이 와야 해가 없어서 해가 비치면 이쁜데, 해가 저기 있긴 있는데 구름이 딱 가려가지고 비치지를 않네. 그게 아쉽습니다. 얘들도 지금 이제 가을이라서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사진 많이 찍으셨어요?
사진도 많이 찍고 저기 저 유튜브 동영상 지금 찍고 있거든요. 어디서 오셨어요?
천안이요.
천안에서.
아침에 올라갈 때 뵀는데, 예.
저를요? 내가 명함 주던가요?
아니요.
명함?
사진 찍는 걸 봤어요.
<laughs> 사진 찍는,
칼바위 지나서.
그래요?
예.
내가 명함을 하나 드릴 테니까.
그런데 이쪽으로 올라오셨네.
예?
근데 이쪽으로 올라오셨어.
예.
저는 저쪽 반대로 좀 돌아서 내려가는 길이거든.
이쪽 계곡이 저 경치가 좋을 것 같아서 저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요.
아, <laughs> 아, 예, 예.
유튜브 주소가 삼성테크노글라스.
삼성 쪽에 일을 하시나 봐요?
삼성에 납품하는 것도 있어요.
아,
특수 유리 만들어요. 우리 선생님은 무슨 일 하시나?
저는 자동차 쪽이에요.
자동차 쪽이에요?
예, 예.
천안에서? 그거는 자동차 쪽은 경기가 요즘에 괜찮다 그러던데.
글쎄요, 뭐, 그거는 외부에 알려진 거고, 뭐, 또 나름대로, 뭐, 또, 뭐라 그럴까, 판매량이 많아야 되는데, 그건 뭐, 겉으로,
예. 내수가 안 좋으니까 많이 안 팔릴 거고.
예, 그럴 수도 있죠. 그리고 또, <clears throat> 이제 연말 다가오면, 그, 뭐라 그럴까, 차 자체가 이제 한 해 묶는 거잖아요.
예. 예, 예, 그렇죠.
내년 거가 이제 바로 또 출시가 되고 그러니까 소비자들이 이렇게 이제 저울질을 하는 거죠.
예, 예, 예. 안 사요? 아, 재고니까 좀 싸게 팔아라.
예, 예, 예. 그런 것도 있고 또 이제 뭐 그 전기차 같은 경우는 그 국가 지원금 이런 게 있잖아요.
아, 예. 예, 예,
그게 이제 내년 3월에나 돼야 정확하게 이제 확정이 되니까 예, 그 전에는 그러니까 제 이 차량마다 또 이제 그런 게 있는 거예요.
예. 예. 아직 확정 안 됐어요, 그러면? 아하, 차량마다.
혜택 때문에.
아하. 유튜브 지금 찍고 있습니다.
아, <laughs> 아이고, 거기까지는.
출연하실래요? 아하하, 이게 저 다들 초상권 때문에 아무나 찍으면 안 돼.
저도 이 장거리 산악회 다니는,
어디, 어디, 어디? 이 뭐, 아, 무슨, 감마로드.
예.
하하, 감마로드. 예? 감마로드가 무슨 산악회요?
그 장거리 개척 산악회인데요.
예.
이를테면은 뭐 익스트림이죠.
익스트림.
예.
오.
그러니까 이제 오지 뭐 아니면은 예, 그 만들어진 이거보다는 만들어가는 산악회라서
그러니까, 예. 거기는 완전 전문가들이 가야 되겠는데?
아니, 그렇지는 않고요.
초보들은 안 되고.
뭐 산을 좋아하면
어, 저기, 지리산에 자주 와요?
자주는 아니고 일단은 뭐 저희도 장거리를 하다 보니까 다음 달에도 저희가 지리산을 엮어서 또 환종주가 또 있어요.
가면 한 달에 산을 몇 번 타요?
산 뭐 기회 될 때마다 이제 주말에는 오고요. 제가 또 이제 뭐 운동을 여러 가지 좋아해서 자전거도 타고 자전거 지난주에는 해남 갔다 왔어요.
예. 어, 오호.
천안에.
자전거 타고 천안에서.
예.
이야, 자전거 타고 그 천안, 해남까지 갔다 오는데,
가는 것만 일단.
그 올 때 저 차에다 싣고 오고.
예.
어, 어이구야.
가는 것만 이제 360km
그럼 몇 시간 걸려요?
16시간 정도 갔어요.
대단하네. 아니, 그렇게 막 거죽질이는 아니어 보이는데. <laughs> 어,
아니요, 어차피 쓰는 근육이 다 다르니까요.
어.
그 축구도 예전에는 좋아해서 했는데
올해 연세가 어떻게 돼요?
저 57이요.
57이요?
예.
저보다 작은데.
<laughs>
<laughs> 아, 그래가지고 운동을 해서, 이렇게 배는 안 나왔어, 그죠? 운동을 해서 그러나?
예, 운동을 많이 해요.
운동하면 배가 안 나와요?
예.
원래 체질이 그런가?
체질적인 것도 있기도 한데 그래도 어쨌든 나이가 들면서 이제 복부 비만은 없을 수가 없잖아요.
나이살, 그죠?
예.
나이살.
근데 제가 수술도 또 많이 했어요.
예. 무슨 수술을 했어요?
무릎도 한 두 번 했고.
그래도 운동을 그래 해요?
근데 이제 어쨌든 운동을 해야 그게 또 회복이라기보다는 유지를 할 수 있는 근력이나 이런 것들이.
어허, 어허, 오케이. 등산하니까 뭐가 좋아요?
일단은 제가 또 이제 이렇게 알레르기성 비염이나 이런 것도 있는데 산에 오면 그런 게 없어져요.
나도 있어요. <laughs> 그래요?
예, 일단은
술, 담배 안 하시죠?
담배는 한 20, 5년 전에 폐를 한번 알아가지고 끊었어요.
끊었고, 끊었고. 술은?
술은 굉장히 좋아해요.
<laughs> 술 좋아하는 사람이 비염이 있어.
그리고 제가 또 운동하는 또 이유 중에 하나가 체력이 돼야 또 좋아하는 술도 마실 수 있잖아요.
네. 아하, <laughs> 아, 이거 말 되네. 아, 체력이 안 좋으면 술 못 마셔요?
예. 왜냐면은 건강해야 일단은 내가 그걸 이길 수 있잖아요.
술을 얼마나 드시는데 그래?
아, 이제 즐겨 하는 편이다 보니까 일단은 집에 갈 때까지는 일단 뭐 정상적으로 정신을 지키려고 하죠.
아, 체력이 안 되면 술을 못 마시네.
아니면 같이 마셔보면, 예.
그래서 먼저 가버려? 어허. 그래서 등산하는 이유가 나보고 누가 묻더라고. 왜 아니, 술 마시려고 <laughs> 등산하는 거 아니야? 그러더라고. 응? 등산하면 술을 많이 마시거든.
또 이제 어울리다 보니까 그거는 마시는 거고,
예, 예. 안녕하세요. 이거.
건강을 또 지켜야 내가 좋아하는 음주를 또 할 수 있잖아요.
예. 아하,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좋아하는 그 음주도 하시고, 건강도 지키시고, 산에 계속 오세요.
예. 예.
하여튼 반갑습니다. 이 목소리는 녹음이 돼 있어.
예, 좋은 하루 되십시오.
얼굴은 안 나오고.
아, 예.
<laughs> 자, 조심해서 내려가요. 감사합니다.